안녕하세요. 권운입니다. 이번 사연 주제는 지금 일을 시작하기까지 어떤 결정들을 내려왔고 그 선택들에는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가입니다. 저도 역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여러분들이 그런 것처럼 과거에 무수한 선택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결과거든요. 과거에 내가 얼마나 고생을 하고 힘들어가면서 지금의 나를 만들어 주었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떤지 이야기도 들어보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권운님. 저는 현재 번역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업계에 들어오기 전에 부모님의 반대가 있었어요. 부모님은 출판 번역에 종사하는 친구를 두셨는데 그분이 경제적으로 힘들어하고 또 번역업계 전반적으로 페이가 높지 않다는 이유로 반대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번역 쪽으로 가기로 마음을 굳힌 것도 아이러니하게도 엄마 때문이에요. 어느 날 엄마랑 얘기를 하다가 엄마가 당신께서는 어렵게 살면서 열심히 살면서 하고 싶은 일도 못했는데 결국은 경제적으로 풍족하지 않은 삶을 살게 되셨다고 한숨을 쉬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저는 그 말을 듣고 슬프기는커녕 오히려 잠깐만, 어차피 하고 싶은 일 해도 돈 못 벌고 하기 싫은 일 해도 돈 못 버는 거면 그냥 하고 싶은 일 하면서 돈 못 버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열심히 취업 사이트에 이력서를 올리고 면접을 봐서 지금의 회사에 합격을 하게 되었고 얼마 전에 시니어 번역 감수자로 승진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 사연을 듣는 분이 계시다면 하고 싶은 일을 돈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굶을 각오로 업계에 들어오면서 이제는 적금도 들고 취미생활도 하고 맛있는 거 마음껏 먹을 수 있을 만큼 벌고 있으니까요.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맞아요. 사실 돈을 버는 것이 물론 중요하죠. 근데 지금 사연 주신 사연자님 말씀처럼 취미생활도 하고 맛있는 거 마음껏 먹을 수 있을 만큼 버는 정도면 괜찮지 않나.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보다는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일을 일단은 해보는 게, 다시 다른 선택을 하게 되더라도 일단은 시작해보는 게 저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 대 중반 대학생입니다. 저는 제일 첫 진로였던 음악을 관두고 지금은 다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필 고른 진로가 음악이라 고등학교 때부터 돈도 많이 들었고 음대 진학 후에 이 길이 나와 맞지 않는다 생각했을 땐 이미 돌이킬 수 없이 너무 많이 와버렸다 생각했어요. 돈도 돈이지만 내가 쏟아부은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 그냥 <laughs> 얌전히 공부나 할 걸 이라는 후회, 이걸 관두게 되면 나는 뭘 할 수 있지? 라는 불안감 같은 것들이 엄청나게 찾아오더라고요. 하지만 솔직하게 부모님께 털어놓고 시원하게 악기를 손에 내려놓고 나니 초중고등학교 시절 해보고 싶었던 일들이 다시 마구마구 떠올랐어요. 음. 알바도 이것저것 해보고 따고 싶었던 자격증도 따면서 이십 대 초반을 보내다가 아주 아주 어렸을 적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 생각했던 그 마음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보건계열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공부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재밌게 배우고 있어요. 이걸 보시는 분들도 지금의 선택이 후회가 될까 망설이고 있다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지나온 길도 분명 의미가 있고 앞으로 나아갈 좋은 밑거름이 될 테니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의 선택이 후회가 될까 망설이고 있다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운님. 저는 다소 소소했던 일일 수도 있는데요. 재수 후에 대학교를 다니다가 삼수를 결심하고 지금 스물둘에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미대 입시를 오 년 정도 하다가 너무 힘든 마음에 관두고 다니게 된 학교에 만족하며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친구들과 현대미술관을 가서 미술작품을 관람했어요. 너무 두근거리는 거예요. 내가 후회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들었고 그러다가 다시 수능을 보게 됐어요. 다시 보는 게 맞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내가 또 힘들다고 관둬버리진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늦은 시기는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겠다 결정했던 것 같아요. 입시가 끝난 이후로는 모든 일의 시작엔 늦음이 없다는 말을 되뇌이며 살고 있습니다. 단순한 도전과 경험이었지만 한번 털어놓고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단순하지 않은데요. 전혀 사소하지 않습니다.
수능을 다시 보겠다. 미대 입시를 그만두겠다고 결정했을 때도 분명 그, 그 결정을 하는 것에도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망설임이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그때 힘들게 결정했던 것을 다시 뒤바꿔서 하겠다라고 결정하는 건 더욱 어려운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용기를 내셔서 다시 도전하시는 것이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스물둘이라고 하셨는데 너무 어리세요. 늦은 나이라뇨. 너무 어리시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사실 전혀 늦지 <laughs> 않았습니다. 전혀 늦지 않았으니 사연자님 앞으로도 두근거리는 그 미술 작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음, 현직 교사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꿈이 교사였고 고등학교 때는 잠시 다른 꿈을 꾸긴 했지만 부모님도 계속 교사를 하기를 원하셔서 교육학부에 진학했습니다. 학교에 진학하고 일 학년 때 중학교로 봉사를 나갔다가 정말 멘탈이 탈탈 털려서 절대 교사가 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 생각과 많이 달랐거든요. 그 이후로는 취업을 할 생각으로 대외 활동도 하고 학점을 챙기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교원 자격증만 딸 생각으로 막학기에 교생 실습을 나갔다가 수업을 하는 것이 저와 참 잘 맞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교생 실습 초반까지만 해도 교사가 될 생각이 없었는데 결국 다시 교사를 해야겠다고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졸업 후에 바로 임용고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일 년을 올인했는데 그 일 년이 참 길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코로나에 걸렸고, 아이고, 그 이후에도 생리불순으로 인한 산부인과 방문, 화상으로 인한 피부과 방문, 발목 인대가 늘어나 정형외과 방문, 눈 다래끼 제거를 위한 안과 방문, 그 외에 자질구레한 병들로 인한 다수의 내과 방문, 병원 약을 달고 살았고 일 년 후에 먹었던 약봉투들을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고. 일 년 바짝 올인하자는 생각으로 초반에 너무 달린 탓에 사월쯤에는 심한 슬럼프도 찾아왔습니다. 공부를 하기가 너무 싫었고 머리에 아무것도 들어오지도 않았고 공부를 하려고 혼자 방에 들어가면 하염없이 눈물만 났습니다. 그런 제 모습이 도저히 안 될 것 같았는지 엄마가 강원도에 사는 친구에게 다녀오라고 하셨습니다. 강원도에 사는 친구가 힘들면 놀러오라고 했었거든요. 그때 한 삼, 사일 정도 친구네 집에 가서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들도 잔뜩 먹고 했는데 그 덕분에 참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친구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사람이 쉬지도 않고 공부만 할 수 있겠어. 하루 정도는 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쉬는 날도 있어야지. 참 당연한 말인데 그땐 그냥 빨리 붙어야 한다는 생각에 그런 생각 자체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가끔은 친구들도 만나고 공부가 잘 안 될 때는 근처 카페에 가서 힐링도 하고 저를 챙겨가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한결 가볍고 훨씬 버틸만 하더라고요. 엄마의 시험 못 붙으면 엄마가 데리고 살면 되지 라는 말도 제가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해서 공부를 이어나갔고 그렇게 십일월이 되어 임용고시 일 차를 보고 십이월 말에 일 차 합격 통보를 받아 일월 말까지 열심히 이 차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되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임용고시 준비도 벌써 몇 년 전의 일인데 오랜만에 기억을 되짚어보니 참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랜만에 추억을 꺼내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일 년 만에 임용고시를 붙으신 거네요. 그렇게 아프시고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방에 <laughs> 붙으셨네요. 너무 축하드리고 그 강원도에 사는 친구도 너무 소중한 친구고 어머님도 너무 멋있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게 떨어지면 어떡하나, 못 붙으면 어떡하나 그런 불안감이 늘 따라다닐 텐데 근데 이제 떨어져도 세상이 무너지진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준 어머님과 친구 덕분에 사연자님도 잘 버텨낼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너무 멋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응급실에서 일하는 응급의료 종사자입니다. 정체성이 점점 뚜렷해지는 중학생 시기부터 저희 꿈은 경찰, 소방관 같은 정의와 사명이 필수인 직업을 꿈으로 가졌습니다. 그러다 고등학교 시절 방영한 낭만닥터 김사부라는 드라마를 보고 응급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멋있어 보였고 응급의료 종사자가 되어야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어찌저찌 이 꿈과 관련된 학과를 졸업하고 정말로 응급의료 종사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머! 의료 종사자가 된 지 오 일차입니다. <laughs> 오 일차시구나. 완전 새싹 의료 종사자시네요. 이 길을 오는데 저는 크게 두 가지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실습 중 정말 불운의 사고로 운명을 달리하신 제 또래의 환자를 봤을 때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운명을 믿으세요?
저는 믿습니다. 내 삶이 앞으로 며칠, 몇 개월밖에 안 남는다면 그것도 어쨌든 운명이잖아요. 저는 생명과 직결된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환자를 살려야 되는데 이게 운명이라면 내가 최선을 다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지 싶었어요. 내가 실습생이 아니라 현직 의료 종사자였어도 어떤 방법을 써서도 환자를 살리지 못했을 것 같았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이 길을 걷고자 했던 것에 회의감이 들고 조금은 후회도 됐어요. 한 일주일간 번아웃이 왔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생각이 들었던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의 끝자락에 서 있는 환자 곁에 내가 머물면서 환자를 살릴 수 있는 가능성, 그 가능성이 있는 것 자체도 운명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번아웃을 극복하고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어려움으로는 취업 준비 과정에 있었는데요. 사실 첫 번째 일만큼 어려움을 겪은 건 아니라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취업 준비 어, 예상 가능하죠. 어려웠다. <laughs> 그런 이야기로 제가 알아듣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채택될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된다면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길이 조금 멀고 돌아갈지언정 행복으로 가는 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프고 힘들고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제가 그 옆에 있길 바라요. 도움을 주는 게 제 행복이자 사명입니다. 야, 야, 멋있다. 멋있는 사람이네, 이 사람. 멋있는 의료 종사자 오 일차신데요. 이렇게 응급실처럼 극한 환경에서 생사를 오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일을 하는 게 보통 사명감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분들 옆에 있어주겠다. 그게 운명이라고 믿는다. 라고 말씀하신 멋진 사연자님의 사연 들어봤습니다. 현재 무직으로 일을 쉬고 있는 전 어린이집 교사입니다. 저도 고향이 경주고, 음, 대학교 졸업 후 첫 직장까지 전부 포항과 경주에서 보냈어요. 아버지께서 엄하시고 걱정도 많은 딸바보라 대학도 집에서 다니기만을 바라셨거든요. 사실 어린이집 일은 지역구가 어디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평생 내 시야는 이 각도일까 무섭더라고요.
아, 내 시야가 평생 이 각도일까봐. 음. 젊을 땐 사서 고생한다는데 죽어서 잔다던데 저는 그렇지 않은 경주살이가 지겨워서 대뜸 서울, 경기도 할 것 없이 이력서를 던졌습니다. 붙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고향 떠나 타지 생활한 지 삼 년이 되었어요. 고향에만 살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야 하는 말은 나도 너 올라갈 때 같이 해볼 걸 그랬어 하는 말이에요. 조금 더 이 인프라와 문화를 즐기다 고향으로 내려갈 생각이지만 타지에서의 직장생활, 자취생활이 너무 즐거워서 이 기억 가지고 오래오래 살 것 같습니다. 연고지 하나 없는 삭막한 도시에 간다고 생각해 겁도 많이 먹었는데 와서 살아보니 사라지더랍니다. 같이 일하며 마음 맞는 사람도 생기고 추억도 쌓이고 그러면서 계속 딜레마는 있었어요. 이렇게 갑자기 부모님 품을 떠난 게 불효일까? 그렇다고 계속 한 곳에서만 지내는 건 내 경험이 너무 얕아지는 건 아닌가? 자취하면서 저축도 많이 못하고 이렇게 지내는 게 맞나? 경험을 위한 이 대가가 이런가? 내가 여기서 뭐 그리 대단한 일을 했냐고 물으면 사실 씩씩하게 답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왜 없어요? 씩씩하게 독립을 했잖아요. <laughs> 독립을 하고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내고 내 시야를 넓, 넓히기 위해서 새로운 환경에 뛰어들었잖아요. 그걸 씩씩하게 답변하셔야죠. 혼내게 만드시네. 그럼에도 조금 더 체력 있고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있을 때 새로운 지역에서 지내본 건 지금 이 기억을 가지고 삼 년 전으로 돌아가도 또 똑같이 고향을 떠날 것 같아요. 가끔 외롭기도 하고 아플 땐 정말 부모님이 생각이 나지만 또 살아보렵니다 하셨네요. 아니, 씩씩하게 답하시라고요. 예? 타지 생활 용기가 필요한 일이죠. 저는 사실 집을 떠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너무 적응을 해버렸지만 그래도 제가 막 스무 살이 됐을 때는 좀 불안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이야 이제 서울이 제이의 고향이 되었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두려운 게 맞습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살아보는 것은 전 무조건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그 경험이 쌓이면서 저의 생각의 지평도 넓어지고 같이 사연자님처럼 너무 이 한 곳에서만 지내는 게 갑갑하고 다른 세상에 대한 호기심도 있고 그렇다면 도전해 보십시오. 떠나 보십시오. 쉽진 않겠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수 후 대학 사 년을 휴학 없이 무사히 졸업한 사 년차 간호사입니다. 사실 저는 간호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고삼 때 우연히 간호사관학교 입시 설명회를 들을 기회가 있어서 그걸 듣던 와중에 아, 나는 군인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머리에 띵 들면서 늦은 시기였지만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간호사관학교를 가지 않아도 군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았지만 그때는 장교라는 뽕에 취해 있었던 건지 사관학과로 꼭 가고 싶더라고요. 고삼 때까지 놀았기 때문에 재수를 하게 됐고 <laughs> 어? 재수학원까지 들어가며 열심히 공부하던 저는 성적이 정말 많이 올랐지만 제가 원하던 간호사관학교는 떨어졌습니다. 그의 수능을 보고 어디를 갈까 하다가 간호사관학교를 지원했던 것을 생각하고 간호학과를 지원했어요. 물론 붙었지만 간호사관학교에 미련이 남아서 삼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떨어졌고 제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건지 우울증을 얻게 됐어요. 물론 지금은 다 극복했답니다. 다시 수능을 보고 이전에 지원했던 간호학과에 합격하여 진학하게 되었어요. 사 년 동안 간호학과를 열심히 다닌 후 지금은 병원에 입사하게 되었고 다니는 동안에도 여러 일들이 많았지만 돈을 벌기 위해 <laughs> 다니는 중입니다. 간호사가 제 꿈은 아니었지만 이런저런 계기를 통해 어쩌다 보니 이러쿵저러쿵 잘 다니고 있습니다. 사람 일이라는 게 참 모르죠. 저도 간호사를 하며 살고 있다는 게 아직 믿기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간호사관학교랑 간호학과는 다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계기를 간호사관학교에 진학을 하지 않게 되면서 간호사의 길을 벌써 사 년째 걷고 계시네요. 사람 일은 모르죠. 어떻게 흘러갈지 모릅니다. 저도 사실 미술대학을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체육교육과에 진학을 하게 됐고 체육교육과에 진학을 했지만 가장 먼저 영상 디자인 관련된 회사를 다니게 됐었고 또 편집 일을 하고 있고 완전히 제가 그간 배웠던 것들과 다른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되게 재밌어요. 이러쿵저러쿵 사연자님 말처럼 어쩌다 보니 이러쿵저러쿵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좌절되는 일이 있더라도 내 눈앞에서 문이 닫히는 것 같더라도 그 옆에 문이 열릴 수도 있고 그 옆에 옆에 문이 열릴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속상해하거나 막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사연이 정말 많이 왔는데 제가 이거를 응답을 어느 정도 차면은 닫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응답 닫는 거를 까먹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하나하나 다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전부 소개시켜드리지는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 팟캐스트에서는 되도록이면 모든 사연자님들의 응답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도록 제가 조금 더 정신 바짝 차리고 살겠습니다. 선택이라는 이런 작고 확실한 점들을 찍어왔기 때문에 지금에 이르는 그 선을 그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점을 제대로 찍지 않았으면, 선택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면 결코 지금에 이르는 선을 긋지 못했을 거예요. 다들 이렇게 두려움을 극복하고 어렵게 결정을 내린 멋진 이야기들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팟캐스트는 과묵한 권운씨 채널에서 보실 수 있고요. 더보기란을 통해 멤버십 가입하시면 매주 목요일 라이브 방송으로 재밌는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권운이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